지금 자승 영웅들처럼 울티메이트 강화를 통해서 훨씬 더 강해지는데, 훨씬, 훨씬, 훨씬 더 강해지는데.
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티그마 울티메이트 강화 기념 리뷰를 진행하겠습니다. 한때 아레나와 길드대전, 레이드 등에서 많은 사랑을 받던 드래곤 버스터 스티그마. 하지만 더욱 강력한 동료들의 등장으로 이젠 별로 사용하지 않는 드래곤 버스터 중 하나가 되었죠. 스티그마는 울티메이트 강화를 하면 일반 공격 데미지가 100% 상승하는 엄청난 스킬을 갖고 있지만 울티메이트 강화엔 SSS급 동료가 12개나 필요해서 쉽게 강화하기가 꺼려지시죠. 스티그마 울티메이트 강화에 망설이시는 많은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울티메이트 강화를 하는 모습인데요. 강화를 하고 보니 그간 열심히 모아둔 정수가 한순간에 쓰여서 조금 허무하네요. 울티메이트 강화가 완료된 모습입니다. 어떤 점이 달라졌을까요? 강화 전과 후 능력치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전체적인 능력치가 어마어마하게 상승했는데 과연 전투에서는 어떨지. 데미지가 두 번씩 적용돼서 올라가는 숫자들이 더 어마어마해 보이네요. 공격 시 흡혈 패시브 덕분에 안정적인 사냥이 가능하다는 장점은 있지만 전체 공격 스킬이 없다는 점이 스티그마의 가장 아쉬운 점인데 이번 업데이트로 스티그마가 상향이 되었죠? 바로 스티그마의 스킬 쿨 타임이 증가한 것인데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쿨 타임을 늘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아레나에서는 어떤지 볼까요? 스티그마만 가지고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생각대로 힘을 써보기도 전에 터져버리네요. 스티그마는 아레나나 길드 대전에서 주력으로 쓰기엔 아쉬운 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레이드에서는 어떨까요? 레이드에서만큼은 가장 강력하다고 알려진 스티그마의 모습을 확인하기 위해 해방된 라그나로크를 돌아봤습니다. 부계정 2개와 함께 입장 후 바로 전투를 종료해서 4인 파티로 레이드를 돌아보려는 건데요. 마침 함께 입장한 분들도 드래곤 버스터가 강화가 안 되어 있네요. 시작하자마자 전부 터지는 버스터들 속에서 무지막지하게 딜을 넣는 스티그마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엄청나죠?
혼자서 해방된 라그나로크를 캐리하는 능력을 보여준 스티그마. 레이드에서는 확실히 강력해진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은 월드보스입니다. 현재 월드보스에서 가장 강력하다고 불리는 다크소울 샤샤. 제가 울티메이트 된 샤샤를 보유 중이어서 딜 비교를 할 수 있었는데요. 일단 먼저 스티그마 혼자서 어느 정도 딜을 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스티그마 혼자서 가뿐히 6천만 점을 넘기는데요. 과연 샤샤는 어느 정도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월드보스 최고 딜러로 알려진 샤샤가 제 생각보단 점수가 안 나오는데 골렘이 소환수를 즉사시켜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샤샤와 스티그마 누가 더 높은 데미지를 기록할지 시작하겠습니다. 고추댐 카드를 착용하고 있는 스티그마가 더 높은 점수를 기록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과는 다르게 거의 비슷한 점수를 기록했네요. 샤샤가 강하기는 한가 봅니다. 스티그마 울티메이트 강화에 대해 평점을 매겨보겠습니다. 요즘 정수가 너무 안 나오는데 잠수함 패치를 한 건 아닌지. 아무튼 정수 드랍률 좀 올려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이상으로 스티그마 울티메이트 리뷰를 마치겠습니다.